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식입니다. 자, 오늘 2월 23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날씨가 매우 화창합니다. 자, 오늘의 날씨처럼 오늘도 빵시기TV는 힘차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어제보다 조금 늘었네요. 쥐 오줌 싸듯이 조금 357명으로 집계됐고요. 변이 바이러스는 오늘 아직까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변이 바이러스, 백신에도 들지 않는 최소한 4월 보궐선거 전까지는 철저하게 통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존 코로나보다 이 변이 바이러스, 전파력도 70%나 세고 이 백신에도 들지 않는 치사율도 기존 바이러스보다 훨씬 센 이 변이 바이러스의 추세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정부의 국방부 장관을 보시면요, 절로 한숨이 나올 만한 그런 사람들로 지금 국가를 지켜보겠다라고, 아니죠. 지키긴 뭘 지킵니까? 안 지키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 듯 보이는데요. 해군 출신의 송영무를 초대 장관으로 시작해서 아주 북한하고 온갖 생쇼를 다 해오더만 그 다음 타자로 공군 출신의 정경두를 임명을 해가지고 이 국민들을 얼마나 많은 혈압을 올렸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전통적으로 이 국방장관을 육사 출신으로 임명을 해서 뭔가 좀 달라지나 했더만 이게 웬걸, 이건 완전히 인민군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대한민국의 군인이라고 요만큼 더 느껴지지 않을 만한 그런 짓거리만 대놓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는 이 추미애하고 귓속말로 쏙닥쏙닥쏙닥 정치꾼입니까? 그리고 한미연합훈련 같은 것도 9.19 합의를 검토해야 한다라고 북한 때문에 한미 방어훈련을 하는 건데 북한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것처럼 그렇게 하더만 요즘은 지키라는 나라는 안 지키고 이 백신 수송 모의 훈련 준비에 한창이라고 합니다. 이딴 짓거리만 하고 돌아다니니까 나라가 이 모양 이 꼴 아닙니까? 간첩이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런 게 서욱 국방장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오리발 귀순에 대해서 군이 여러 허점이 또 드러났다고 하는데 저는 허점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이런 게 뭐 한두 번 있어야 뭐 개선을 하고 문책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쯤 되면요, 한 나라의 군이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주 요만큼도 이상할 것이 없을 만큼 현재 군은 없는 것이 차라리 낫다, 이런 말들도 많고 저도 100% 동의합니다. 한 해 국방비를 무려 52조를 쓰고 있는 군이 뭐 하려고 존재합니까? 저 인간들 호의호식하라고? 아니면 정치 군인들 정치 잘하라고요? 자, 국민의 피땀 섞인 이런 세금을 이딴 식으로 당나라 군보다 못한 그런 군에다가 돈을 쏟아부을 필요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불안하게 사느니 자존심이 좀 상하더라도 이 국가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동맹국인 미국에게 52조 국방비 중에 절반을 싹둑 띄어가지고 미국한테 주면 안보가 보장될 것이고 따라서 국가의 경제도 동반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세금을 줄여도 좋고요. 나라의 안보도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 국력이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르면 그때 자주 국방을 하면 될 것이라고 봅니다. 한두 가지만 이야기해봐도요. 이런 말을 충분히 국민으로서 할 수가 있는 것이 이 국방비를 천문학적으로 쓰고 있으면서 적이 허구한 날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적이 우리 집까지 기어들어와 갖고 문을 두들기는데도 모르는 군이 뭐 하려고 있습니까? 일명 노크 귀순, 그리고 보트를 타고 그냥 버젓이 대낮에 정박을 하고 지나가는 시민들에게 핸드폰 좀 주시라요. 핸드폰 빌려갖고 이 사용하는 등. 또 이번에는 오리발 귀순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디 봐서 귀순입니까? 완전히 무장 공비, 무장 간첩이지. 이렇게 추운 겨울바다를 무려 3km나 헤엄쳐갖고 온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수영선수도 하라 그러면 못해요. 아니, 그래서 이 귀순이라는 말을 저는 안 쓰고 이 간첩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디 봐서 귀순이에요, 여러분. 완전히 특수공작원이지. 그리고 지난번에도 지하로를 통과해갖고 이 바다를 수십 킬로를 헤엄쳐갖고 남으로 북으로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도 이번도 마찬가지로 지하로를 통과했다는 건요, 정말 말이 안 되고 우려스러운 겁니다. 당시에도 합참의장이 기어나와서 지하로에 뭐가 훼손됐느니 어쩌고저쩌고 횡설수설하더만, 그러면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보안 조치를 하나도 안 해놓고 이번에도 지하로로 통과해갖고 남으로 기어내려옵니까? 철책이 뭐 하려고 있습니까? 밑구녕으로 다 기어들어오는데. 자, 이런 군이 뭐 하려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무슨 놈의 나라가 CCTV 같은 것으로 국가를 지킨다고 합니까? 나 참 어이가 없어서. 당연히 사람이 초병이 근무를 해야 되고 암구어, 뭐 사과, 부산 아니면 적군이면 따다당 초기에 제압을 해야죠. 그런데 초기에 적군과 아군을 구별해서 조치를 취해야 되는 이 초병을 없애버리고 저딴 CCTV 같은 걸 설치해놓고 국가를 지킨다고 저러고 자빠졌습니다. 그 결과 반복적으로 이렇게 뚫리는데 차라리 이쯤 되면요, 아파트 경비 아저씨들 돈 듬뿍 드리고 거기서 경비 쓰시라 그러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경비 아저씨들 폄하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예를 들자면 훨씬 나라를 잘 지키죠. 보고도 바로바로 해주실 것이고, 이번에 북에서 기어내려온 이 간첩에 대해서 22사단장이 30분 후에 보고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게 군대입니까? 또 합동참모본부 의장과 국방부 장관도 1시간 반, 거의 2시간이 지난 뒤에 이를 인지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군 일각에서는 경계 시스템과 군 지휘 보고 체계에도 허점이 드러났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게 아니라 그냥 해체가 답이라고 봅니다. 국방장관이 간첩이 포착된 지 1시간 반이나 지난 뒤에 인지할 정도면 이게 군대라고 할 수 있어요? 1시간 반이면요, 현대전쟁에서 참 이 나라를 점령을 하고 식사를 여유 있게 한 뒤에 이빨을 쑤실 시간이에요. 이런 군대 지휘체계하고 이 CCTV 같은 저딴 경계 시스템을 가지고 나라를 어떻게 지킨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고요. 애초부터 저딴 발상을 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일단 22사단 부대 근무자가 16일 오전 4시 20분경에 새벽이죠. 민간인 통제선, 그러니까 민통선, 검문소 폐쇄회로 CCTV로 이 간첩을 최초로 포착을 한 뒤에 30분이 지난 오전 4시 50분에 22사단장에게 보고를 했고요. 합참도 이 간첩이 남한을 인지한 시점도 최초 인지 후 30여 분이 지난 뒤에 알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인철 합참의장이 이런 상황을 오전 5시 50분경에 보고를 받았다고 하니까 1시간 반 이후에 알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1시간 반이 지난 후에 그제서야 우리 군이 이 간첩을 외부 인원으로 판단한 뒤에 신속 대응팀을 현장에 급파했다고 하는데, 아, 나 진짜 헛웃음만 나오네. 이게 신속 대응팀입니까? 늦장 대응팀이지? 5분 대기조 같은 건 왜 있습니까? 하기야 뭐 지휘관에게 1시간 반이 지난 다음에 보고가 되는데 뭔 놈의 5분 대기조가 있을 필요 뭐 있습니까? 있으면 뭐해? 그러면 1시간 반 대기조라고 하든지 없애버리든지 그래야죠. 그리고 이어서 서욱 국방부 장관에게는 그보다 20분 뒤인 오전 6시 10분경에 이런 사실을 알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간첩이 내려온 지 2시간이 훨씬 넘은 그런 시간이 흐른 뒤에 오전 6시 35분경 대침투 경계령인 진돗개 하나를 발령했다고 합니다. 버스 다 떠난 뒤에 손 흔들면 뭐합니까? 나라 점령당한 뒤에 그때 경계 발령 내고 진돗개 하나 둘 셋 이거 내면 뭐합니까? 이것들 늦장 보고 이딴 걸로 꼬리 자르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애초부터 초병을 빼고 CCTV로 경계를 한다는 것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중국이 훤히 들여다보고 있을 것이고 북한이 지금 간첩들이 남침하기에 용이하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런 방법으로 북한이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늦장 보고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군은 그냥 해체를 하고 깔끔하게 미국의 국가 안보를 위탁하는 것이 국민도 속 시끄럽지 않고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